근데 병원에 계셨는데 한 번도 피신 적이 없으셨어요?
너무 아팠어가지고 건드는 거 자체가 그때.
아, 건드리는 게 싫으셨어요?
네.
음.
마취하는 것도 너무 아프고 해가지고.
음. 마취를 해보셨어요?
네.
음. 아, 근데 진짜 아프시겠다. 여기는 이렇게 건드릴 때 어때요, 지금은?
괜찮아요.
괜찮아요? 요 부분은?
원래 어 아파요.
여기는 아파요?
네.
여기는요?
괜찮아요.
여긴 괜찮고, 그러면 아픈 데가 여기가 더 아픈 거예요, 여기보다?
네.
어, 알겠습니다. 여기는 좀 주의하면서 건드릴게요.
네.
네, 먼저 소독하고 관리 들어가겠습니다. 집에서는 고객님이 이렇게 이렇게 가르셨어요, 발톱을?
네. 첫 번째 발가락만 갈았고 나머지는 잘랐어요.
음, 음, 나머지는 자르고, 어, 나름대로 내성 발톱 관리하는 노하우가 쌓이셨겠어요.
저 양 끝을 잘 안 자르려고 어떻게든 데리고 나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계속 길게 길게.
요 안에 있는 발톱을, 예.
네. 자를 때도 간은 잘 안, 안 갈고 그냥 중간만 이렇게 갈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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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스케일링 들어갈게요, 고객님.
네네.
아프거나 불편하시면 바로 말씀하세요.
네.
괜찮으세요? 네. 아. 근데 뭐 원래 이런다 라고 해서 그냥 놔두면 안 돼요, 고객님. 네, 좀 적당히 갈아주고 두께를 조절하고 또 항진인대도 발라주고 해야지 주변 피부라든가 발톱이 눌리면서 내가 걸으면서 아프다든가 이런 것들을 좀 예방할 수 있어요. 어, 여기도 조금만 가니까 안에 깨끗한 발톱이 많이 남아있는데요. 네. 어, 거의 다 깨끗하네요. 음.
원장님이 요거 두 번째 발가락은 무좀 발톱일 수 있겠다라고 하시긴 하더라고요.
네. 설령 지금 뭐 곰팡이균 안 나오더라도 계속 이렇게 휘면은 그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고객님.
음.
그래서 요거는 항진균제 여기 좀 써야 되거든요.
네.
무좀 진균제 요 안에 공간 뜬데 여기도 균이 찐득하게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 제거하고 쓸 때 여기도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아,
어, 같이 좀 해주시면은 훨씬 발톱이 깨끗하게 나와요. 근데 원장님이 진짜 잘 봐주셨네요. 네.
원장님 잘 봐주시는 것 같아요.
어, 되게 세심하신가 보네요. 다정하신 분인가 봐요.
원장님이요?
네.
<laughs> 그러시, 새로 오신 분이라.
<laughs> 아, 그래요?
네.
젊은 분이세요?
아니요, 젊으신 분은 아닌데
어, 그런데도 이렇게 세심하게 신경 써주시네.
좀 그 정형외과에 계신 직원분들이 이렇게 발톱에 관심이 <laughs> 많으셔가지고
음, 음. 아. <laughs>
그래서 내성 발톱 있다고 하니까
음.
다들 원장님한테 이- 이야기 이렇게 해주셨나 봐요.
아, 그래요? 음. 지금 응원을 받고 오셨어.
정형외과 <laughs> 계신 분이 맨 처음에 무조건 여기 가야 된다고
네. <laughs>
계속 가라 그랬는데 시간이 안 나가지고 못 오다가 그 새로운 원장님 뵙고
음. 음.
좀 가야 되지 않겠냐 해서 오게 됐죠.
음. 음. 병원에서 귀여움을 한 몸에 받으시나 봐요. <laughs> 관심을 한 몸에 받으시나 봐.
다들 아니 다들 발톱 내성 발톱을 좋아해요 엄청.
음. 아, 그래요?
네,
고객님이 관심사. <laughs> 관심사예요, 관심사?
네, 내성 발톱을 되게 관심 있어 하셔서 다들.
음. 음. 어떻게 변하나 다 기대하시겠다.
그래서 유튜브 안 올라올 거면 <laughs> 사진 before after 찍어오라고.
음. 네. <laughs> 그러셨어요?
네, 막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잘 펴서 잘 관리하도록 알려드릴게요.
네.
네.
같이 따라오겠다는 거 좀 엄청 말려서 혼자 온 거거든요.
진짜요?
네, 거의 정형외과 선생님들, 간호 선생님들이 따라가겠다고.
누가 따라오시겠대요? 어, 어, 정말.
유튜브를 되게 자주 보신대요, 선생님 거를.
아, 그래요?
네.
아, 잘해야 되겠는데. <laughs> 잘해야 되겠는데.
그래가지고
자, 우선은 고리를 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이물질을 좀 제거하고 공간을 좀 확인할 거예요.
네.
들어가는 느낌 어떠세요? 많이 아프세요?
어, 아파요.
아파요?
네.
어, 이 이물질 빼야 되는데 여기서 들어갈게요.
네.
괜찮으세요?
네.
네. 딱 밀착이 돼 있나 봐요. 여기는 더 아프겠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으세요?
네.
네.
아픈 건 조금 있는데 참을 정도.
음, 음. 지금 보통은 이제 요 발톱하고 피부하고 떨어뜨려 놓냐고 테이핑을 당기는데, 음, 지금 땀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거든요.
네. 네.
조금씩 제거하고 분리할게요.
네.
제 엄지 손톱 사이즈랑 얘랑 비교되죠?
네.
엄청. 조금 꺼낼게요, 고객님.
네.
아, 밑에서 잘린 발톱이 있네요.
아,
음, 요거.
아, 좀 발톱은 안 자른 지 그래도 몇 개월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음. 지금 몇 개월 지나셨다고요?
네.
음, 음, 요거 하나 나왔어요.
그 전에 안 잘랐어요.
이물질, 발톱 조각이에요.
아,
음. 축축한 발톱은 찢어진단 말이죠.
아,
그래서 이 교정기 걸 때 조금 텐션을 너무 강하게 주거나 그러면 발톱이 찢어져 갖고 얇은 분들은 이게 집게로 찝으면 이렇게 눌리는 자국도 바로 그냥 찍혀버리고 부서져 버려요.
아.
음. 괜찮으신 거죠?
네, 지금 괜찮습니다.
네. 자, 교정기 이쪽부터 넣어볼게요.
네.
자, 고객님 지금 찌른 느낌 있으세요?
아니요.
괜찮으세요?
네.
지금 어떠세요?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네.
됐습니다.
어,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지금.
찔러요?
찌르는 것보다 뭔가 이물감?
이물감?
네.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괜찮으세요?
네.
아, 교정기가 조금 큰 것 같은데요. 이쪽에 다시 넣어볼게요. 지금 괜찮으세요?
네.
네.
와우.
자, 지금 괜찮으시죠?
네.
네, 조이겠습니다. 지금 약간 땀이 있는 피부라 그 접착력이 오래 가지 못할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교정기 요거 하나로만 일단 잡았어요.
네.
자, 옆에 발톱 나오는 거 보이시죠?
네.
괜찮으세요?
네.
네. 자, 자, 오늘은 요 정도 조여놓을게요. 자, 모서리 잘랐고요. 조금씩 나눠서 자를게요.
괜찮으세요?
아, 근데 버틸만은 한 것 같아요.
버틸만 해요?
네.
음. 요거 이렇게 유착돼 있는 게, 음, 요 내성 발톱이 피부랑 유착돼 갖고 요런 이물질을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아,
건드리면 터질 것 같아요. <laughs> 더 건드리면 터질 것 같아요.
발톱이 약한가요?
네, 피부가 땀나는 피부라 이렇게 유착된 거를 조금씩만 떼어도 막 싹 피가 올라올라고 막 보일랑 말랑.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것도 피 터지면은 따갑거든요.
음.
그래서 요만큼 적당히 하고 다음에 나오면 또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혹처럼 생겼네요, 피부가. 이쪽으로 걷는 게 줄어드니까. 그렇게 많이 두껍거든요. 요, 얘도 지금 균 감염이 돼 있는 거예요. 자, 이쪽은 다 되셨고요. 저쪽으로 갈게요.
우선은 여기는 일단 엄지부터 교정해 볼게요.
네.
잠시. 아, 근데 여기, 여기가 오므러지기는 여기가 더 많이 오므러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피부 오른쪽에 이 주변 피부는 좀 깨끗한데 얘가 표피가 까지지 않았는데 얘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수포가, 수포가 지금 다 올라와 있어요.
통증은 항상 오른쪽에만 있었어요. 어,
점점점 이렇게 다 수포가 올라와서 이런 게 지금 감염되고 표피가 한 겹 벗겨져 갖고 피부도 예민한 지금 상태인 것 같아요.
어, 나 항상 오른쪽이 항상 안 좋다고 생각했어가지고.
음, 들어가겠습니다. 언제 여기도 잘라졌나 봐요.
아, 그래요?
찢어졌어요. 요, 요쪽에 발톱이 없어요. 여기는 옆에 다 괜찮으신 거예요?
네, 아프지 않아요.
네.
어, 아, 차가워가지고 깜짝 놀랐어.
어, 괜찮으세요? 아, 차가워서?
네,
예. 중간중간 소독을 해야 돼요.
네.
예. 음, 여기도 앞에서 이렇게 살이 막혀 있으니까 여기 발톱이 못 나오니까 여기서 아픈 거예요.
아,
음, 바깥으로 이제 꺼내 드릴게요. 자, 염증이 없으니까 확실히 덜 아프죠?
네,
예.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요만큼 괜찮으세요?
네,
네. 자, 이쪽부터 넣어볼게요.
네.
지금 찌르는 거 있으세요?
없습니다.
이렇게도요?
네.
네. 지금 어떠세요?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지금 여기 어떠세요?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네. 지금 이쪽도 괜찮으세요?
네.
네. 조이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오늘은 요만큼 해놓을게요. 자, 바깥으로 여기 모서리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 병원에서는 어떻게 내성 발톱해요?
저희는 사실 수- 수술을 그렇게 막 발에 대해서 하는 건 아니라서
음. 음. 발톱은 그렇게 많이 없나요?
오는, 예, 따로 내성발톱 환자들이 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여기.
음, 큰 관절 수술 그런 거 많이 해요?
큰 관절이나 재활 이런 쪽으로 많이 오시다 보니까.
음. 아, 음.
그래서 다행히 왼쪽 다리는 통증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선생님 항상.
음, 너무 다행이죠, 뭐.
여기는 물집 잡혔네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물집이 잡혔네.
인스타 몰랐어요. 만지니까 알았어요.
<laughs> 만지니까 알았어요?
만지니까 알았어요.
어, 그러니까 예, 밀리면서 계속 밀리면서 압력받고 피부가 밀려갖고 안에 물집이 많이 잡혔어요.
네, 처음 알았어요. 어, 아파요.
여기도 다르죠, 오른쪽하고.
네.
음, 표피가 까지고 그러니까 자꾸 균에 취약한 상태가 되면 이게 요런 데도 같이 트러블이 이렇게 날 수 있어요.
그럼 항진균제를 좀 바르는 게 낫.
발라야 돼요. 크림, 풋크림.
크림. 아니, 무좀 있는 분들 보면 옛날에서부터 막 사과식초에 발 담그고 있거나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응. 아유, 그러면 안 되죠. 화상 입고 그래요.
음.
고객님 피부 같은 경우는 더 그럴 수 있어요. 표피가 얇고 땀나는 피부는 이게 빨리 아픈 것도 피부가 허물어지니까 더 아프고 염증 나고 그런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요즘 좋은 게 얼마나 많은데 뭐 사과식초에 담글 일이 없어요.
아니, 옛날에 할아버지가 그러셨던 기억이 문득 나가지고
<laughs> 예. 예, 예, 예. 이제 그런 거는 이제 <laughs> 민간요법이고 <laughs> 많은 임상을 통해서 나온 좋은 제품들이 많으니 그런 거 쓰세요.
맨날 그 사과식초.
병원 가시면 검사 맡아야 되겠네. <laughs> 잘했어? 그러면서.
그럴 것 같아요. 다들 열어 열어보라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양말 벗어보라고.
어, 궁금해가지고. 그럴 것 같아. 음.
아, 오늘 아침 출근하자부터 레푸스 가는 날이라면서 이러면서.
네. <laughs>